책은 읽었는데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 읽은 책을 나중에 자료로 쓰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정리해둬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책 읽고 요약해서 리포트 쓰라는 과제가 나왔는데 어찌할 바를 모르는 분들 정말 엄청 많으시죠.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책 요약이요, 비교적 쉽게 가능하게 될 겁니다. 내용을 자기식으로 이해하는 것, 책에 표시하고 메모해두는 것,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자기식 이야기로 재배열해서 정리해두는 것. 끝까지 들으시고 평생 써먹으실 팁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책 읽고 요약하라는 리포트 많죠? 대학생이 아닌 경우는요, 책은 읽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내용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 경험이요. 이거 우리 대부분 많이 하잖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책 요약하는 법을 익혀서 실행해 보는 거는요, 머릿속에서 도망가 버리는 지식을 몸에 잡아놓는 방법이기도 하답니다. 책 요약이 쉽지 않은 이유는요, 우선 이해를 잘 못해서 그래요. 당연하죠. 그럼 왜 이해를 잘 못할까요? 그건요, 줄거리 전체를 하나하나 하나 다 이해하려고 하는 강박 때문이에요. 이 강박 대신에요, 그냥 자기 관심, 자기의 궁금한 점, 자기식의 이해 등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거 꼭 꼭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책은 억지로 읽는 게 아니에요. 설사 과제로 책을 읽고 요약하기가 주어졌다고 하더라도요, 억지로 읽어서는 이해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알고 싶은 욕구가 적기 때문이죠. 궁금해서 읽어야 합니다. 자기식으로 읽으셔야 돼요. 제가 책 빨리 읽고 내용 잘 기억하려면 이라는 영상에서 기본은 이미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책은 궁금해서 모르는 것을 아는 재미를 위해서 읽는 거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해도 잘 되고 빨리 읽히고 한답니다. 책에 표시하고 메모하고 요약하고 하잖아요. 이것도요, 줄거리를 다 완전히 파악해서 잘 요약해야지 하고 애쓰시면요, 실패하기 아주 십상이에요. 어떻게 하라고요? 자기가 궁금한 점, 마음에 드는 것, 이런 걸 위주로 메모하고 표시하고 해야 돼요. 여하튼 오늘의 키워드는요, 자, 기, 식 이겁니다. 이제 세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드릴게요. 첫째, 읽고 자기식으로 이해하기. 둘째, 내 지식으로 만들고 싶은 것만 책에 표시하고 메모하기. 셋째, 키워드 요약하고요, 자기식 이야기로 재배열하기. 이건데요. 이거 계속 뭐라고요? 자, 기, 식 이겁니다. 첫 번째부터 보죠. 읽고 자기식으로 이해하기. 자, 이제 책을 읽습니다. 앞에서부터 보실 필요 없어요. 책 빨리 읽고 내용 잘 기억하려면 에서요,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듯이요, 우선 목차를 쭉 보세요.
중간중간 아무데나 펼치고 읽어보세요. 그냥 손 가는 대로 쭉쭉 넘기면서 말입니다. 이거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보시면 돼요. 대충 어떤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지, 하고 있는지, 내가 궁금한 건 어디에 들어있는지 등등요. 거칠게나마 우리 눈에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처음부터 보셔도 되고요. 중간중간 아무데나 보셔도 돼요. 본격적으로 읽기를 시작하는 거죠. 한 장이나 한 절 단위로 읽으시면 돼요. 순서하고 상관없이요. 먼저 관심이 가는 장이나 절부터 읽으세요. 예전에 제가 한번 영상으로 소개한 적이 있는 90년대생이 온다라는 책을 예를 들면요. 저는 이 책을 쭉 훑어보면서 제일 관심이 갔던 절이요. 3부의 3, 90년대생 마음 사로잡기였어요. 무조건 이거부터 읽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90년대생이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형성된 건지 이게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그 내용이 나와 있는 앞부분 1부의 2인데요. 90년대생은 어떤 세대인가를 보게 됐어요. 그러다가 특성을 종합적으로 이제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1부의 3, 4, 5가 간단하거나 재미있거나 정직하거나인데요. 이걸 봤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지는 궁금증이 있었기 때문에요. 책 읽는데 그다지 인내심이 필요하지는 않았습니다. 내용을 문단별로 읽을 때도 마찬가지 요령이에요. 무조건 다 알아내려고 하는 게 그게 금물입니다. 눈에 들어오는 거, 마음에 와닿는 거 있잖아요. 이걸 위주로 읽으시고요. 나머지는 그냥 스킵해도 무방. 우리가 왜 신문기사 읽을 때 어떻게 읽어요? 알고 싶은 것만 읽잖아요. 읽다가 알겠으면 그 뒤는 읽지 않고 스킵해버려요. 그렇게 하고도 내용은 다 알았다고 생각하잖아요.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유독 책만 글씨로 쓰여져 있는 건 다 읽고 다 알아야 하고 심지어는 뭔 말인지 모르는 것까지 읽고 또 읽고 하냐고요. 그런 선입견을 버리시면요. 그러니까 신문기사 읽듯이 궁금한 걸 알아가는 차원에서 그냥 편하게 책을 읽으면요. 이해도 아주 잘 되고요. 읽는 속도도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기의 궁금증을 위주로 자기식으로 책을 읽고 내용을 자기식으로 파악해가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해요. 두 번째는요. 내 지식으로 만들고 싶은 것만 책에 표시도 하고 메모도 하는 겁니다. 메모는요, 책 사이드 공간을 이용해서 키워드 위주로 하시고요. 표시는 중요한 건 키워드의 동그라미, 좀 긴 내용을 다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경우에는 밑줄을 치세요. 표나 그림 등이 탐날 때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두기도 합니다. 이건 나중에 SNS를 이용해서 노트북의 파일에다가 그 사진을 붙일 수 있으니까요. 근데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요, 너무 표시를 많이 하지 않도록 억제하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많이 하면요, 정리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요, 실제로 기억이 나지 않아서 자기 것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자기가 궁금한 것을 풀어주는 어떤 특정한 쪽은요, 한쪽의 대부분이 표시로 가득 차 있기도 합니다. 이건 예외인 거죠. 그리고 저는 표시를 한 쪽에는 포스트잇도 붙여놓습니다. 나중에 찾아볼 때 편하게 말이죠. 제가 해놓은 것을 보여드리면요, 요런 방식입니다. 물론 요거는 중요한 페이지이기 때문에 좀 체크가 많이 돼 있어요. 옆에 메모한 거, 줄친 거, 그 다음에 특정한 어떤 부분은 세모 표시한 거, 동그라미 한 거, 이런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방식대로 재미있게 책에 표시를 하면서 책의 내용을 몸에 익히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바로 넘어가면요. 키워드 요약하고 자기식의 이야기로 재배열하기인데요. 이거는요, 앞에서 말한 대로 표시가 돼 있는 책을요, 한 개의 절, 그러니까 90년대생이 온다 같으면 3부에 13개의 절로 나누어져 있으니까요. 그 13개의 절을 단위로 해서 키워드 요약을 하는 겁니다. 저는 책 한 권 요약하는데 A4 3장을 넘기지 않게 해요. 그 정도의 양이면 기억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한 절을 4분의 1쪽이나 5분의 1쪽 정도의 분량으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한쪽에 한 40줄 되거든요. 그러니까 10줄 이내로 한 개의 절을 키워드로 요약을 하는 겁니다. 분량 대충 감이 오시죠? 어떤 사람은요, 한 개의 절을 한쪽으로 꽉 차게 요약하세요. 이거 금물입니다. 자, 이제 한 개의 절을 표시하면서 읽었잖아요. 그럼 직후에 머리에 남는 걸 중심으로 노트북에 쳐두는 방식으로 하기를 권해요. 이때 주의할 점. 책을 보시면서 베껴서 쳐넣는 거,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1절을 읽고요. 자, 여기에 이런 이런 이야기가 들어있었지, 이런 점이 내가 새롭게 알게 된 거네 하고 생각을 하면서 그 기억에 남는 것을 위주로 노트북에 요약을 하는 겁니다. 물론 문장을 만들지 말고요. 키워드만 툭툭툭 쳐두시는 거예요. 기억이 정확하게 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예외적으로. 책에 메모 표시된 부분을 다시 보세요. 다시 봐도 돼요. 그 경우에는. 그리고 노트북에 와서 다시 키워드 요약을 해야겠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얘 보고 이렇게 치시면 안 됩니다. 꼭 노트북 화면만 보고 머릿속에 생각나는 키워드를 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둔 다음에 그 키워드를 참고로 하면서 자기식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아하, IMF, 90년대 외국 자본의 유입, 고위직 위주의 일시적인 부분적인 구조조정. 아, 직업 안정성이 약화되기 시작했지. 2000년대 외국 자본의 규모 확대. 아, 전사원 대상의 상시적 구조조정. 비정규직의 양산. 직업 안정성이 엄청 취약해졌네. 요거 유리계단 시대지? 90년대생의 특성은 유리계단 시대라는 사회 상황에 영향을 받으면서 형성된 거네. 아, 그러면 이거는 특성이 생기는 사회적 배경인데 주체적 요인은 뭐지? 디지털 디바이스의 일상화, 정보 능력의 극대화, 맞벌이 부부 어릴 적부터 혼자 문화에 익숙해져? 뭐 이런 것하고 관련 있나? 뭐지? 뭐지? 아, 궁금해. 이런 식으로 요약된 키워드를 보면서 그 요약의 순서를 바꿔가면서 자기 이야기를 노트북에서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이거 대단히 창조적인 작업이기도 하고요. 머릿속에 책의 내용을 자기식으로 기억하게 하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책에 나오지 않는 자기의 생각도 적극적으로 끼워 넣으셔야 돼요. 앞에서 제가 예를 들면서 주체적인 요인은 뭐지? 디지털 디바이스? 혼자 문화 뭐 이런 거 말씀드린 것처럼요. 한 개 절이 25쪽쯤 된다고 할 때요. 이 정도를 읽는데 2시간이 걸렸다고 치면요. 이걸 요약하는 데는 10분, 길어야 15분이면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짧게 걸리죠. 90년생이 온다 같으면 그러니까 20, 30시간 정도면 읽고 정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하루에 6시간 정도 본다면요. 일주일이면 충분히 책 한 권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요, 좀 더 빨리 읽고요. 이틀 만에 완료하기를 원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일단 읽지 않아도 될 절을 빼세요. 책을 다 읽어야 되는 법은 없다니까요. 13절 중 8개의 절만 상세하게 읽고 키워드 요약 정리를 할래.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정리 시간도 10분 이내로 줄이고요. 그렇게 하면 하루에 8시간이나 10시간 정도 풀로 사용해서 이틀 안에 책 한 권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실 작업이 있어요. 전체 요약을 쭉 보시면서 책의 목차와 상관없이 자신의 이야기에 따른 책 전체의 목차를 다시 만들어 보고요. 요약 내용을 그 목차에다가 재편성해서 집어넣는 거예요. 90년생이 온다 같으면요. 저는 이렇게 했어요. 1. 미국 X세대, 밀레니얼 세대, 중국 바링하오, 주링하오 세대, 한국 유리계단 세대. 2. 90년대생의 특징, 간단하거나 재미있거나 정직하거나. 3. 꼰대 제로 조직을 향하여. 4. 호갱 없는 시대의 마케팅. 저는 이렇게 정리했어요. 이 목차는 책의 목차랑 다르잖아요. 이건 제가 이해한 책의 내용의 목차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책과는 달리 목차를 짜고요. 거기에다가 요약한 키워드를 재배치해서 자기식 요약 자료를 만드는 거예요. 이 정도 해두면요. 아마 여러분들은요. 책 내용 중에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점들 모두를 기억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이게 되면요. 당연히 지식은 머릿속에 착착착 계속 축적될 거고요. 요약 리포트 쓰는 거, 이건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는 쉬운 리포트의 종류가 돼버릴 겁니다. 또 뭔가 다른 글을 쓸 때나 말을 할 때나 이 책의 내용을 예를 들어가면서 하실 수 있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요. 그냥 읽고 휙 지나쳐 버리는 것이 아니라 책을 읽고 얻은 지식을 내 몸 안에 체화하게 되는 그런 경지에 여러분들도 도달하시게 되는 겁니다. 제가 좀 숨가쁘게 얘기를 했네요. 이거 쉬운 책 한두 권 정해가지고 꼭 한번 실행해 보시기 저는 너무너무 바래요.
두 권 정도 해보시면요, 완전히 자신의 방식이 몸에 붙을 겁니다. 이게 습관화되면요, 여러분들은 책 요약 아주 잘하는 사람이 되실 거고요. 동시에 읽은 것을 몸의 지식, 피부의 지식으로 체화할 줄 아는 사람, 다시 말해서 머리에 든 지식이 아주 많은 사람으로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우리 이제 애써서 읽은 책 내용 놓치지 말자고요. 꼭 한두 번 해보시고 자기 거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책 요약 방법 다른 거 아시는 분, 제 이야기가 좀 헷갈리시는 분들 꼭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버가 진심으로 서로의 지혜를 나누는 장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특히 부르르 떠는 종 아시죠? 전체 알림으로 설정하시고 영상 올라올 때마다 꼭꼭꼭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